반갑습니다. 금장다육맘입니다. 자, 오늘은 어, 수제분과 함께 할게요. 지금 비가 많이 내리고 있어서 어, 지금 천장에 빗소리 들으시죠? 웬 비인지. 자, 일단은 오늘은 양이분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양이분 세트들도 있고 양이분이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거든요. 그리고 저 뒷부분까지 번호는 사십일 번까지 있고요. 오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자, 먼저 일 번, 이 번 같이 볼게요. 이게 그림이 같더라고요. 그래서 자, 요거는 가격이 각 만 삼천 원입니다. 사이즈 보시면요, 요 양이분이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 이게 지금 일 번 같은 경우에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어, 뭐야, 되게 빵빵한 예쁘죠? 자, 요거 또 입구 사이즈를 보시면 구 센티미터 살짝 넘어갑니다. 근데 아래쪽이 이렇게 빵빵하게 생겨서, 어, 실질적인 사이즈는 조금 더 커 보이죠? 자, 요거 핑크 색상 꽃이 일 번이고 파란 꽃이 이 번입니다. 각 만 삼천 원입니다. 자, 삼 번, 사 번, 오 번. 자, 요거는 만 이천 원이고요. 요것도 앞에 보시면, 어, 꽃 칼라들이 이렇게 세 개가 다르죠. 자, 양이분. 요것도 종이컵하고 일단 사이즈 비교를 해주시면 입구 사이즈는 요 정도 재볼게요. 자, 외경입니다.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십 센티미터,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삼 번 양이분, 요 꽃. 그 다음에 사 번이고요. 그리고 오 번입니다. 자, 각 만 이천 원입니다. 자, 육 번요. 요 양이분, 어, 요거는 만 원입니다. 자, 요것도 종이컵하고 사이즈 먼저 비교해 주시고 높이감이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높이가 십일 점 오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됐을 때 팔 센티미터 살짝 안 되는 사이즈예요. 자, 육 번 양이분, 양이분도 참 깔끔하니 예쁘죠? 자, 육 번입니다. 칠 번 양이분, 자, 요것도 만 원에 갑니다. 양이분도 가격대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가격대 확 낮춰가지고, 자, 요렇게 예쁜 양이분 만 원에 갑니다. 자, 높이가요, 어, 거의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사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외경으로 재면은 이게 지금 팔 점 오 센티미터죠. 근데 가운데 빵빵해가지고 사이즈는 훨씬 더 크다라는 거. 자, 칠 번 만 원입니다. 팔 번, 구 번 같이 볼게요. 자, 팔 번이 높이가 살짝 더 낮은데, 자, 팔 번은 만 천 원이고 구 번은 만 이천 원입니다. 자, 높이를 볼게요. 왼쪽 거가 지금 칠 점 오에서 팔 정도 되고 오른쪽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걸 우리 밀대분이라고 하잖아요. 양이 밀대분. 자, 지름 팔 점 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이것도 팔 점 오에서 구. 자, 요게 팔 번 양이분.
그리고 아, 아니, 팔 번 맞죠? 어, 팔 번. 그 다음에 얘가 구 번 양이분입니다. 자, 가격 보시고요. 십 번 양이분은 자, 이 종으로 갑니다. 이 종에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모양 너무 예쁘죠? 이것도 제가 종이컵하고 살짝 놔볼게요. 자, 비교를 해보자면, 자, 요 사이즈 됩니다. 작은 애도 예쁘고 요것도 예쁘고 모양이 동글동글하게 생겨서, 자, 높이 보시면 왼쪽은 칠, 오른쪽은 구, 거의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나요? 그 정도 되죠? 그 다음에 위에 이코 사이즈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겠어요? 자, 이 사이즈 됩니다. 십 번 양이분 이 종입니다. 만 구천 원입니다. 십일 번 양이분 이 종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종이컵이랑 사이즈 비교해 주시고, 자, 요 모양도 참 예쁘지 않아요? 자그마하면서도 너무 아기자기하게 생긴 양이분 두 개 갑니다. 두 개 만 육천 원입니다. 십이 번 양이분 이 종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꽤 있죠? 자, 이것도 보시면 왼쪽 거 모양 예쁘고, 그 다음 오른쪽 사이즈 제법 큰 아이가 있습니다. 위에서 입구 사이즈 요렇게 비교할게요. 우리 종이컵이 보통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십이 번 양이 이 종입니다. 십삼 번 양이분 이 종 만 팔천 원 갑니다. 자, 요 칼라예요. 자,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지금 사이즈 종이컵 보이시죠? 어, 사이즈 제법 큰 편입니다. 자, 높이를 일단 보자면 왼쪽 게 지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되고 오른쪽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코 사이즈는 오른쪽 걸 재면은 구 센티미터 정도 되죠. 십삼 번 양이분 이 종입니다. 십사 번 양이분 이 종 만 육천 원입니다. 어, 비가 점점점 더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옆에 종이컵 비교해 주시고 모양이 두 개가 거의 같죠? 라인 자체가. 자, 십사 번 양이 이 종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십오 번부터 비가 오니까 이 스티커들이 수분을 머금어서 이게 안 붙어 떨어져요. <laughs> 자, 십오 번부터 지금 이렇게 십팔 번까지 자, 세트 느낌이 나죠? 꽃등분입니다. 너무나 캐릭터 자체가 재미있고 그 다음에 너무나 만화 같은 이런 화분이거든요. 굉장히 예뻐요. 화려하기도 하고. 자, 먼저 십오 번. 자, 요거는 사이즈 큰 편인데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높이가, 어, 십에서 십 점 오 정도 되면서 그 다음에 요거는 위에도 예쁘거든요. 십사 센티미터 나오죠. 자, 십오 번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요거 십육 번부터 쭈르륵 보는데요. 이것도 또 떨어졌죠. 자, 십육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것도 어디 갔어? <laughs> 십팔 번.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가격은 각 이만 이천 원이고요. 자, 앞에 캐릭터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거 실물로 보면 다리발에도 색감들이 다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더 예쁘고 예쁘거든요. 자, 이거는 자, 높이가 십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지름 보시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구 점 오 센티미터예요. 요게 십육 번이고, 그 다음에 십칠 번. 얘는 살짝 사이즈 조금 더 큰 것 같죠? 십칠 번. 그리고 십팔 번.
자, 이렇게 각 이만 이천 원입니다. 십구 번, 이십 번 본본분입니다. 자, 요게 육만 원대 나오는 본본분이에요. 자, 요거 오늘은 각 사만 오천 원에 갑니다. 높이를 보시면 십이, 십일 점 오에서 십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쟀을 때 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둘 다 캐릭터가 다 예뻐요. 컬러도 예쁘고. 자, 요게 십구 번, 그 다음에 이십 번입니다. 본본분 각 사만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 번에 로망분 나왔네요. 만 이천 원입니다. 딸기. 자, 이것도 로망분이 사이즈가 좋은 편이에요. 높이가요, 거의 구 점 오에서 십사 정도 되면서, 자, 이렇게 보시면 십이 되죠. 자, 이십일 번 로망분입니다. 이십이 번 로망분. 자, 여인분이죠. 요거는 이만 구천 원입니다. 높이감도 있는데, 자, 높이 이거 키 있는 애 심으면 예뻐요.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자, 십이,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죠. 프릴도 예쁘게 잡혀 있으면서 요 모양의 로망 공방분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삼 번, 자, 요거는 세인분입니다. 자, 요것도 컬러가 너무너무 예쁘게 나온 세인분이에요. 자, 뒤에 예쁘죠? 뒷모습까지 예쁘죠? 이게. 자, 요거는 이만 구천 원이고요. 자, 높이 보시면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십일 됩니다. 이십삼 번 세인입니다. 이십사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는 도란 캐릭터분입니다. 자, 일단 쭉 같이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는 동일하면서 너무너무 예뻐요. 자, 일단은, 어, 가격은 각 만 오천 원입니다. 먼저 요거, 자, 이십사 번이죠. 자, 토토로입니다. 자, 사이즈가요, 거의 구 점 육 정도 되는데, 음, 그 다음에 지름이 구 점 오. 자, 요게 이십사 번. 요게 토토로죠. 이십사 번이고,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빨간 머리 N입니다. 그리고 이십육 번 캔디죠. 이십칠 번 빨간 머리 N. 이십팔 번도 빨간 머리 N입니다. 요거는 다 새 화분들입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번부터 이십팔 번까지 각 만 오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이십구 번, 자, 요거는 배짱이 분입니다. 배짱이 분. 자, 요거 너무 예쁜 화분이죠. 이만 사천 원이고요. 높이 십 센티미터에 요거 외경으로 봤을 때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거든요. 자, 요게 이십구 번. 자, 삼십 번입니다. 자, 요 라인도 참 예뻐요. 배짱이. 두 개를 세트로 하시면 더 좋겠죠. 자, 여인의 뒷모습이 들어간 배짱이 삼십 번이고, 높이가요, 얘는 십이입니다. 그리고 자, 지름 보세요. 얘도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삼십 번입니다.
자, 삼십일 번, 삼십이 번 이거는 호프 공방입니다. 요거는 사이즈 두 개가 차이가 나요. 위에서도 보시면 사이즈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래서 가격이 다릅니다. 삼십일 번이 이만 사천 원, 삼십이 번 이만 팔천 원입니다. 자, 이것도 실물로 보면 이게 속파기로 나온 거라, 어, 실물이 더 이쁘거든요. 높이는 팔 센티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외경으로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여기 삼십일 번이죠. 옆모습도 너무 예쁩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삼십이 번이에요. 자, 이것도 지금 사이즈를 보면 높이 구 센티미터에, 자, 이거는 외경으로 거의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나오죠. 자, 삼십일 번과 삼십이 번 호프 공방입니다. 삼십삼 번 양이분, 자, 요거 만 원에 갈게요. 오늘 양이분 특집입니다. 가격이 너무너무 착하죠. 요 모양입니다. 자, 사이즈 보실게요. 높이가 칠 점 오에서 팔, 그 다음에 자, 지름의 외경으로 십일 센티미터. 자, 삼십삼 번 양이분이고요. 삼십사 번 양이분, 요것도 만 원에 갑니다. 자, 이것도 사이즈 제법 커요. 이거 보시면 높이가 구 센티미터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 되죠. 자, 요거, 음, 삼십사 번 만 원에 갑니다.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요거는 좀 높이감이 있는 화분이라 두 개를 같이 봅니다. 만 사천 원이고요. 먼저 요거, 자, 삼십오 번입니다. 자, 옆모습도, 자, 높이 십이 점 오에 그 다음에 입구 사이즈 칠 점 오 나옵니다. 자, 요게 삼십오 번이고요. 그리고 삼십육 번. 자, 요거는 높이가, 음, 십사 점 오 되네요. 십사 점 오. 입구 사이즈 칠 센티미터. 자, 삼십오 번과 삼십육 번입니다. 삼십칠 번부터 또 해바분인데, 이게 해바분이 이것도 다 떨어졌죠, 스티커가. 자, 초창기 해바분입니다. 자, 근데 이게 다 속파기로 이렇게 나온 화분이라 화분 자체가 참 예쁘고 빈티지예요. 이게 높이는 구 점 오 센티미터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지름으로 주면 십 센티미터 나오죠. 자, 요게 삼십칠 번 해바분 이만 원이고요. 삼십팔 번 해바분 요것도 이만 원입니다. 삼십구 번 해바도 이만 원입니다. 자, 어머, 계속 떨어지죠? 자, 해바분 이렇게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이에요. 각 이만 원에 보내드립니다. 사십 번은 지담분입니다. 사이즈 완전 큰 지담분이에요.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화분이죠. 높이가 십일 되고 이거 지름 보세요. 십팔 센티미터나 되는 지담분입니다. 자, 요거를 가격이, 자, 우리 작은 사이즈 가격도 안 되죠. 이만 원에 갑니다. 사십일 번 지담 이 종입니다. 요것도 이만 원에 갑니다. 자, 이거, 이거 딱 사이즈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두 개 가고, 자, 높이 보시면 거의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오른쪽 게 십일 정도 되고, 그다음 빨간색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두 개, 이 종에 이만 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금장다육에서 분재로 나가는 아이들이 아니죠. 그죠? <laughs> 오늘 화분들, 자, 화분들 수제분들과 함께 합니다. 오늘 특히 냥이분이 종류가 많은데요. 어, 냥이분도 참 예뻐요. 특히 이렇게 깔끔한 스타일이라서 식재를 해놨을 때 다육이가 돋보이는 그런 화분들이고, 자, 꽃등분도 화려하고 예쁘고요. 그다음 캐릭터분, 자, 사십일 번까지 썼습니다. 천천히 보시고 어, 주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내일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